국전약품 주주 여러분, 절대로 겁먹지 말고 현재 구간 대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중국과 동남아시아를 중심으로 코로나십구가 다시 퍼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여름 휴가철을 앞두고 긴장을 늦출 수 없는 상황인데 방역당국은 고위험군의 경우 백신을 접종하라고 당부했습니다.
우리 주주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 코로나 이슈를 바탕으로 세력이 바닥권 대비 팔십팔 퍼센트를 넘게 폭등을 시켜줬습니다. 그리고 주가가 잠시 이십오 퍼센트의 조정을 보이고 있는데요. 현재 구간 우리가 어떻게 대응해야 될까? 첫 번째 매집입니다. 사천이백구십오 원부터 삼천칠백십오 원까지 매집을 진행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주가는 N자 파동으로 올라갈 텐데 우리는 일 차 목표가 얼마 잡았습니까? 육천 원부터 육천구백 원까지 올라간다 말씀드렸고, 최소 이 차, 삼 차, 사 차까지는 끌고 가셔야 됩니다. 그 이후 자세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유월 팔일 업데이트된 국전약품 투자보고서 일 페이지 펴고 천천히 따라오세요. 이슈와 재료, 매수가, 매도가, 대응 방법과 관련된 굉장히 중요한 정보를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혹시나 이 투자보고서가 없거나 받고 싶으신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상단에 번호가 있습니다. 공일공 이이팔공 칠칠사오 문자로 국전 또는 국전약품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 보고서 받고 일 페이지 펴고 천천히 따라오세요. 현재 국전약품이 전 고점 대비 이십오 퍼센트가 넘게 빠지고 있는데 전혀 걱정할 자리가 아닙니다. 이것은 첫 번째, 지분 구조를 통해 가지고 이 매집했던 주체 세력을 파악하고 그들의 매집 가격을 명확하게 알 수 있다면은 현재 구간이 도망가야 될 자리가 아니라 매집인 자리인 것은 명확한 사실입니다. 자, 시총이 천구백오십사억입니다. 최대 주주가 홍종호 씨고 육십 퍼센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유동 주식수가 삼십칠 점 삼칠 퍼센트, 외국인이 영 점 오 퍼센트가량, 즉 외국인은 세력이 아닙니다. 개인과 기관이 세력인데 삼십육 점 팔칠 퍼센트를 가지고 있죠. 그러면 현재 바닥권에서 이 홍종호 최대 주주가 던질 리는 절대 없습니다. 자, 그러면은 현재 개인과 기관 중에 반드시 매집했던 이 세력 주체가 나올 거고, 우리는 반드시 이들의 평균 단가에 대해서 심도 있게 분석한 다음에 그 구간에 매집을 진행하고 우리가 수익을 챙겨가야겠죠. 자, 그럼 지난 일 년간 외국인은 꾸준하게 팔고 있습니다. 영 점 오 퍼센트는 세력이 아닙니다. 자, 기관계도 지금 꾸준하게 팔다가 지금 매수세가 들어왔어요. 현재 꾸준하게 샀던 것은 개인 세력입니다. 자, 이제 개인 세력이 평균 단가가 얼마인지만 알면 게임은 끝나겠네요. 현재 개인 세력의 평균 단가는 사천오백육십사 원입니다. 기관계 세력은 사천백 원이죠. 영 점 오 퍼센트의 지분을 갖고 있는 외국인은 사천사백오 원입니다. 자, 약간 버퍼링 걸렸니 죄송합니다. 자, 개인 세력의 평, 죄송합니다. 개인 세력의 평균 단가 기준 사천오백육십사 원 기준으로 현재 이들은 수익권입니까? 손실권입니까? 현재 이들은 손실 중이며 자그마치 마이너스 십사 퍼센트가 넘는 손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세력이 땅 파가지고 장사하지는 않을 테고 왜 갑자기 주가를 찌르고 뺐을까요? 그 이유는 매우 단순합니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정확하게 오월 삼십일 날 고점을 찍고 주가가 빠졌죠. 이때 제이피모간이 공매도를 쳤습니다. 그 다음에 신한투자도 쳤죠. 그 다음에 제이피모간이 또 칩니다. 신한투자 또 쳐요. 바클레이즈가 갑자기 진입합니다. 그럼 도대체 이들은 왜 갑자기 뜬금없이 일 년간 공매도가 없었는데 갑자기 공매도가 들어왔을까요? 그것은 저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데이터를 분석해 봤을 때 현재 공매도가 이백만 원, 뭐 천만 원, 뭐 오천만 원, 천만 원 이렇게 나오다가 갑자기 지난 오월 삼십일부터 삼억 원, 그 다음에 유월 이일자 일억 원, 그 다음에 오천, 사천으로 지금 정상화되고 있는데요. 왜 세력이, 공매도 세력이 갑자기 진입했을까요? 이것은 저점이기 때문에 더 이상 주가의 상승을 더 높지 않게 자, 막으면서, 오르지 못하게 막으면서 자기들이 매집하려고 환매수를 하려고 이런 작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당연히 공매도 주식을 빌렸으니까 갚아야죠. 자, 그럼 세력이 어떤 그림을 봤길래 갑자기 공매도를 치면서 자, 주가 상승 억누르고 있을까? 정답이 나왔습니다. 이겁니다. Ending diagonal 패턴이라고 있습니다. 주가가 일반적으로 고점을 찍게 되면 이런 식으로 빠지는 게 일반적입니다. 고점을 찾고 고점을 찾죠. 고점이 이만 사천구백 원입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삼각형을 만들고 돌파하면 박스를 칩니다. 자, 그러면 이게 저점이 나왔다는 신호입니다. 올라가면 대칭만큼, 내려가면 대칭만큼 빠집니다. 이게 규칙성입니다. 자, 우리는 규칙성을 지금 알았고 그 내용을 그대로 적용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거대하게 지금 삼각형이 만들어졌죠. 돌파가 일어났습니다. 현재 지금 박스권 만들어진 게 맞아요. 현재 이렇게 박스권 진행하다가 돌파되면 여기까지 올라가는 게 맞습니다. 자, 그러면 그 가격을 자세하게 알아보기 위해서 주가를 한번 크게 보겠습니다. 자, 주가를 한번 크게 볼게요. 자, 잘 보이실까요? 자, 현재 우리가 타점을 알아야 됩니다. 자, 잠깐만요. 자, 여기 있습니다. 사진이. 현재 우리가 이 하락세기형 패턴, 이 폴링 웨지 패턴을 통해 가지고 목표가 추론해 볼 수 있는데요. 자, 고점이 낮아지고 저점이 낮아지는데 모이죠? 우리는 이것을 폴링 웨지 패턴, 하락세기형 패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딱 모이고 있죠. 그래서 가장 긴 파동만큼 대칭으로 올라가니까 여기 고점 오천이백삼십 원은 고점이 백 퍼센트 맞습니다. 특히나 주가를 크게 봤을 때 현재 보시게 되면, 자, 이렇게 봐도 되겠네요. 자, 단기, 자, 죄송합니다. 잠깐, 잠깐만요. 저 그림이 여기 있는데, 어, 여기 있습니다. 자, 고점이 나왔습니다. 저점이 나왔죠. 그래서 이 비율을 백으로 봤을 때, 자, 백으로 봤을 때 주가의 반등은 삼십팔 점 이 퍼센트에서 육십일 점 팔 퍼센트를 말합니다. 삼십팔 점 이 퍼센트 가격이 정확하게 사천팔백삼십 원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중간 오십 퍼센트 가격이 오천사백육십 원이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저항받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이치입니다. 그럼 현재 우리는 이 구간 조정이 오면은 매집을 하셔야겠죠. 왜? 주가는 이제 N자 파동으로 하나, 둘, 셋 이렇게 올라갑니다. 다음 목표가는 육천 원부터 육천구백 원이 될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럼 우리가 현재 매집 구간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우리가 주가를 한번 이렇게 볼게요. 자, 좀 잘 보이십니까? 자, 현재 우리가 제 소통방에도 적어놨습니다만, 잠깐 여기 보시게 되면 주가의 자 매집은 사천이백구십오 원부터 삼천칠백십오 원에 정확하게 적어놨습니다. 난 잘 모르겠다. 돌파매매 할래요. 오천이백삼십 원이다. 자, 그러면은 이겁니다. 자, 고점과 저점이 나왔죠. 이 비율을 백으로 봤을 때 삼십팔 점 이에서 육십일 점 팔은 매집 구간이다. 그래서 여기가 지금 매집 구간이 맞습니다. 현재 정확하게 들어왔죠. 근데 나는 매집이 싫다. 더 내려갈 수 있잖아요. 그러신 분은 여기 고점 돌파 시작가 따라가세요. 오천이백삼십 원입니다. 자, 이것은 제가 당일 소통방에 내일부터 유월 구일부터 수급여하에 따라 가지고 매집하세요, 매도하세요, 따라가세요, 이렇게 대응을 시켜드릴 예정입니다. 당연히 소통방 들어오셔야겠죠. 특히나 제 개인 소통방에 이렇게 자, 오, 두 명 들어왔네요. 자, 오백칠십이 분에 우리 주주 여러분을 리딩해드리고 있는데요. 국전약품 대응 전략, 자, 한번 좀 올려볼까요? 자, 이렇게 유월 구일자 대응 전략이 적혀 있고요. 그 다음 구성이 어떤지, 목표가가 어떤지, 자, 그 다음에 여기 대응까지 어떤지 자세하게 알려드리고 있고요. 특히나 여기 보시면은 국전약품 투자보고서가 있습니다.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거짓말이면 안 나오겠죠. 자, 이렇게 다양한 종목의 보고서와 리딩을 정확하게 해드리고 있고 필요한 자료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니까 들어오셔가지고 이런 자료 꼭 확인하세요. 자, 그러면 소통방 입장하는 방법 빠르게 설명하겠습니다. 제 거 영상을 내리면은, 자, 제 영상이죠. 조금 내리면 뭐가 있느냐, 댓글이 있습니다. 이렇게 글정란. 이 댓글을 조금 내리면은, 자, 이 보시면 뭐가 있죠? 자, 좀 내려볼게요. 공개방 입장 링크가 있죠. 이렇게 이 링크를 클릭하고 들어오세요. 자, 그 전에 구독자 확인용으로 소통방 이동 관리차 상단의 번호 공일공 이이팔공 칠사오 국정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고 입장하세요. 클릭해 보겠습니다. 화면이 바뀌고 그 다음에 열기를 클릭하겠습니다. 거짓말이면 안 나오겠죠? 자, 이렇게 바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국전약품 투자보고서 올려놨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브리핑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가지고 국전약품, 자, 내일부터 제로도 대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최 박사가 이렇게 보너스로 우리가 계란은 한 바구니에 담지 말라고 했죠. 다양한 종목 매수를 받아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몰빵 투자하면 안 돼요. 그래서 최 박사 이렇게 종목을 무료로 드리고 있죠. 자, 사월, 자, 사월달 십오일간 이백칠십칠, 오월 한 달간 사백팔십육 점 사, 자, 유월달 삼 일간, 자, 쉬는 날이 많았죠. 사십오 점 칠 퍼센트 수익을 기록했고요. 자, 토마토 시스템부터 레전드가 탄생했습니다.
대부분 다 맞았고요. 그래서 제가 이거 다 인증할 수가 없어가지고 제가 이거 인증할 겁니다. 한국 비엔씨 십삼 점 구, 시선 에이아이 십팔 퍼센트, 코스텍시스 십삼 점 팔 퍼센트. 그 다음에 제가 내일 아침에 종목이 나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내일도 이렇게 적중이 되기를 간절히 바랄 뿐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 여러분께서는 내가 국전약품, 그 다음 뭐 다양한 자료 볼 겸, 그 다음에 브리핑을 들을 겸, 이슈 재료 알 겸, 그 다음에 플러스 종목도 무료로 받아볼 겸 소통방 입장하셔가지고 실시간 대응과 더불어서 이런 다양한 혜택도 무료로 누리시길 바라겠습니다. 내가 단 일 분 투자 안 해가지고 문자 한 통 안 보내가지고 이런 무료 혜택도 놓친다면 얼마나 억울하시겠습니까? 남들은 다 지금 수익권인데요. 그렇죠? 자, 그래서 댓글 아래에 공개방 입장 링크가 있다는 것을 자, 인증 끝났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보고서를 받고 소통방 들어올 때 상단의 번호 공일공 이이팔공 칠칠사오 국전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고 입장하시면 돼, 입장하거나 보고서 받으면 되는데요. 외우기 어렵습니다. 저도 까먹습니다. 그래서 댓글란에 클릭하면은 문자를 자동으로 연결한 링크가 있습니다. 컴퓨터는 안 됩니다. 핸드폰은 가능해요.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번호가 나올 겁니다. 자, 번호가 안 나오시면 오류기 때문에 정말 죄송합니다. 번호 직접 입력하시길 바라겠, 바라겠고요. 내가 투자 보고서가 받고 싶다. 국전 또는 국전약품, 그리고 문자 보내주시고 소통방 들어오고 싶다. 그러면 링크를 클릭하세요. 자, 반드시 국전에 문자 남겨주시고 구독자 확인, 소통방 관리차 국전 남겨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가격을 같이 남겨주시면은 일 대일 맞춤별 종목 진단 상담을 받아볼 수 있는데요. 무슨 말인가 하면 현재 국전약품에 대한 가격, 그룹, 가격별, 그룹별 대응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내가 국전이나 문자 보내고 보고서 받고 국전이나 문자 보내고 소통방 들어오더라도 반드시 일 대일 대응과 관련된 굉장히 중요한 정보를 진단을 받아보셔야 됩니다. 상담 받아보셔야 돼요. 자, 내가 오천 원 이하다 일 번, 오천 원부터 구천 원 이 번, 구천 원부터 만 천 원 삼 번, 만 천 원 이상은 사 번 이렇게 따로 개별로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 진단 상담을 받아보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최고점 매도를 도와드릴 수 있고 저점 매수를 도와드릴 수가 있습니다. 내가 물을 탈 수 있고 물을 탈 수 없는 사람이 사정이 다르기 때문에 가장 좋은 것은 국전 플러스 백주, 그 다음에 가격 예를 들어서 오천구백 원 물을 탈 수 있고 물을 탈 수 없고 이렇게 자세하게 남겨주시면은 그분은 반드시 수익을 연결하실 수 있도록 최 박사가 최대한 도와드릴 거고요. 그리고 고점에서 매도를 최대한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면 나는 좀 귀찮다 그러면은 국전 플러스 일, 사 뭐 이렇게 남겨주시면 돼요. 자, 다른 방송 보세요. 이렇게 못합니다. 왜 이렇게 분석할 줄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럼 지금부터 자 추천주 자 한번 인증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람이 실력이 있나 없나 검증을 들어가야겠죠. 물론 여기 보시면 백 퍼센트짜리도 있고 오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짜리 많습니다.
그래서 이걸 다 인증하면 참 좋긴 할 텐데 조금 안타까운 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그래서 다 인증하면 시간 너무 오래 걸리니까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떤 분이 최 박사님 저도 이렇게 종목 받을 수 있을까요? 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문자로, 자, 현재 지금 최 박사가 이천백 명이 돌파되었습니다. 정말 감사해요, 정말로. 그래서 최 박사가 현재 목표가, 아, 목표 가격이 아니죠. 이천이백 명 돌파하고 싶습니다. 부탁 한번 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주시고요. 이렇게 문자로 종목이라고 남겨주시면 알아먹습니다. 이분은 구독을 눌렀고 좋아요를 눌렀기 때문에 문자로 종목이라 보내주셨구나. 그러면은 유월 구일자 폭등한 종목을 바-, 받아오실 수 있도록 조치를 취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인증 영상 시청하도록 하는데, 자, 인증 영상이 조금 길어가지고 먼저 하겠습니다. 자, 종목이 마음에 든다 싶으면은 문자로 종목이라 남겨주시고요. 브이아이피 추천주 받아보세요. 그 다음에 자, 국전약품 또는 국전 문자 주시고 보고서 받고, 받거나, 그 다음에 문자 주시고 링크를 클릭하고 소통방 들어오셔가지고 실시간으로 자, 브리핑을 대응을 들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가격을 남겨주시면은 일 대일 맞춤형 종목 진단 상담을 받아볼 수 있어요. 자, 지금부터 자, 인증 영상을 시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종목은 한국 비엔씨입니다. 자, 오백오십 분이 보시는 가운데 유월 이일 알려드렸고요. 종목 한국 비엔씨 현재가 오천오백구십 원, 세력평단가 육천이백 원, 매수가 오천오백구십 원 플러스 일 퍼센트 시장가 긁으라 말씀드렸고요. 손절가 안 왔죠. 목표가 일 차 정확하게 달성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차까지는 갈 걸로 보고 있고, 제가 이것을 소통방에 대응시켜 드릴게요. 뭐 중국 리도카인 품목허가 이슈로 올라갔고요. 그 다음에 삼백십 분이 보시는 가운데 오전 일곱 시 삼십삼 분 정확하게 알려드렸습니다. 제가 어디를 알려드렸냐? 여기부터 여기 수익을 챙겨드린 겁니다. 이 짧은 구간이 십삼 점 칠오 퍼센트입니다. 얼마까지 올라갔냐? 자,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정확하게 육천삼백십 원을 찍고 주가가 어떻게 됐죠? 정확하게 지금 하락을 했습니다. 인증 끝났습니다. 지금 보시는 종목은 유월 이일 추천주 고스텍시스입니다. 오백육십일 분이 보시는 가운데 추천해드렸고요. 현재가 팔천육백오십 원, 세력평단가 육천팔백 원, 매수가 그대로 왔고 손절가 이탈 안 했습니다. 일 차 목표가 구천오백 원 달성되었고요. 이 차 목표가는 만 천 원인데 제가 도중에 매도세 알려드렸죠. 반도체 이슈와 역 헤드앤숄더 기술적 분석, 그리고 삼백육십오 분이 보셨고 오전 아홉 시 사십칠 분에 정확하게 알려드렸습니다. 이 최 박사가 매도 사인을 어, 언제 알려드렸냐? 유월 오일자에 오전 아홉 시 십일 분 이백사십칠 분이 보시는 가운데 구천팔백사십 원 전략 매도하겠습니다라고 사인 알려드렸고, 제가 어디를 수익을 먹여드렸냐? 여기부터 여기 수익을 먹여드렸습니다. 그래서 십삼 점 팔 퍼센트의 수익을 챙겨드렸고요. 현재 최고점이 얼마까지 올라갔냐?
제가 만 천 원까지 올라간 다음에 도중에 좀 내려가서 미리 팔았습니다. 만 이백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인증 끝났습니다. 지금 보시는 종목은 시선 에이아이입니다. 유월 오일날 추천해드렸고요. 오백육십일 분이 보셨습니다. 종목 시선 에이아이, 그 다음에 현재가 오천백칠십 원, 매수가 플러스 상은 시작가 긁으란 말이에요. 손절가 안 왔죠? 오 점 육 퍼센트 안 왔습니다. 일 차 목표가 육천백 원 달성되었고요. 이 차는 상한가입니다. 지금 진행 중이에요. 자, 이재명 에이아이 정책주 올라갈 걸 보고 있고 컵앤핸들 올라갈 걸 보고 있습니다. 현재 이백팔십오 분이 보시는 가운데 오전 여덟 시 십육 분에 정확하게 알려드렸고요. 제가 어디를 추천했냐? 여기를 잡아가지고 여기 수익을 먹여드린 겁니다. 최고점 육천칠백이십 원까지 주가가 올라가고 상한가 찍고 내려왔는데요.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고점 육천칠백이십 원 인증 끝났습니다. 자, 우리 국전약품 주주 여러분들, 자, 제가 이렇게 부적까지 만들었습니다. 유월 구일날 꼭 폭등하라고, 또는 매집을 잘해가지고 우리 주주 여러분들 수익 극대화하시라고 최박사 이렇게 부적까지 만들었습니다. 좀 귀엽게 봐주시고요. 자, 내가 종목 받고 싶다. 문자로 종목 브이아이피 추천 좀 받아볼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자, 국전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소통방 입장하고 보고서 받아볼 수 있는데, 들어오실 때 소통방 링크를 클릭하셔야 돼요. 그리고 가격을 남겨주시면 종목 진단 받아볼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이만 끝으로 마치도록 하며 유월 구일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